내가 거기 안 산다. 그렇다고 서류 하나 때문에 비행기를 탈 수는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알버타 공인공증사 허인영입니다. 오늘은 이민 컨설턴트가 아닌 공증사로서 인사를 드리네요. 캐나다에 거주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로 공증이 필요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공증이 필요할까요? 한국에 집이 있다, 한국에 돈이 있다, 주식이 있다, 한국에 뭐라도 있다 하시면 관련된 업무가 있을 때마다 직접 한국으로 갈 수 없으니 지인에게 맡길 때 공증이 필요합니다. 또 유학하는 자녀의 보호자를 지정할 때나 번역이 필요할 때마다 공증이 필요합니다. 한국에서야 차용증이나 유언장에나 필요할 것 같은 공증이 캐나다에서는 의외로 자주 필요하게 됩니다. 오늘은 해외 거주자에게 꼭 필요한 공증이 무엇인지, 그리고 최근 변경된 영사 확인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서명 확인이 가능한 자격은 Commissioner for Oath와 공증사, 즉 Notary Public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우리가 공증이라고 하면 Notary Public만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Commissioner for Oath는 선서를 확인해 준다는 점에서는 공증과 비슷하지만 효력이 아주 제한적이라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공증이란 서류 작성자가 공증사 앞에서 이 내용이 사실임을 선서하고 서명을 했다는 것을 확인받는 것으로 문서의 법적인 효력과 진정성을 부여하는 행정행위입니다. 쉽게 말하면 공증을 받음으로써 이 서류는 진짜다 라는 것이 증명된다는 뜻입니다. 사본에 원본 대조필 공증을 하면 원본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게 되고 서류의 공증을 받아두면 차후의 분쟁의 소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살면서 캐나다 문서를 한국에서 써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죠. 이때는 영사 확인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지인에게 위임장을 보낼 때도 해당됩니다. 한 국가의 문서가 다른 국가에서 사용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서류가 발급된 나라에 소재한 영사관을 통해서 확인을 받아야 그 효력이 인정됩니다. 이 복잡한 절차를 생략해주는 협약이 체결된 나라들끼리는 영사 확인이 필요하지 않은데요. 이 협약을 아포스티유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캐나다는 아직 대한민국과 아포스티유 협약을 체결하지 않아서 캐나다 서류를 한국에 보내려면 번거롭지만 캐나다 소재의 한국 영사관에서 확인을 받은 후 보내셔야 합니다. 보통 대사관이 근처에 있다면 대사관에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캐나다 땅덩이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넓은데 대사관은 몬트리올, 토론토, 밴쿠버 고작 세 곳뿐입니다. 내가 거기 안 산다. 그렇다고 서류 하나 때문에 비행기를 탈 수는 없잖아요. 그러려면 절차가 좀 더 복잡해집니다. 직접 가지 않고 우편으로 접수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공증사를 통해 공증을 받은 후 대사관을 통해 영사 확인을 받아서 한국에 보내야 하는데요. 예전에는 이 과정이 1, 2주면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영사관에 서류를 보내기 전에 공증을 받고 주정부 인증 오피스를 통해서 또 인증을 받아야 하는 과정이 추가가 되어서 2주 이상이 더 걸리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이제 영사 확인을 받는데 한 달 이상이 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요구되는 시간이 더 늘어난 만큼 변경된 제도를 잘 이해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중요한 업무 시기를 놓치지 않는 현명함이 필요하겠습니다.